도로또에서 탱고, 탱고에서 도로또, 도로또에서 탱고 갔다가 다시 지루박 갔다가 지루박에서 다시 탱고 넘어오는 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자, 도로또 스타트, 쿵짝 쿵짝 하고 나면 기본 우리 브루스에서 walk을 빨리 네 박자를 해서 밀어주는데요. 살짝 밀고 당기고 난 다음부터 이제 탱고가 들어가게 되죠. 그죠? 탱고에서 자, 쿵짝 쿵짝 다시 우리 기본 잔발로 해서 다시 데리고 와서 방향 전환까지가 다시 탱고로 되돌아오는 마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잠깐 스타트해서 천천히 스타트, 스타트해서 천천히 해서 셋, 넷, 다섯, 여섯 탱고로 넘어가면, 자, 우리 기본 잔발, 자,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시고 나면 다시 도로또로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탱고로 넘어가잖아요. 탱고에서 우리 오빠들이 요렇게 돌려놓고 갑자기 막 지루박을 해. 그럼 언니들은 브루스에서는 오른발 스타트해서 가지만은요, 지루박에서는 왼발이 셋이 돼서 앞으로 나가는 발이 돼야 되는데 오른발이 바뀌어져 있는 상태에서 나가게 되기 때문에요. 언니들은 이렇게 돌리고 난 다음에 갑자기 오빠들은 서서 리듬 맞추고 그냥 지루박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기본 quick quick slow, 우리 오픈 차차 하듯이 손을 해서 뒤에서 강하게 밀어서 네 박자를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가야 언니들이 발이 맞아요. 저 다시 시작, 쿵짝 쿵짝, 셋, 넷, quick quick slow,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면 이렇게 해서 지루박이 넘어가야 되겠죠. 자, 지루박에서는 바로 이렇게 안고 오는 스텝이 없어요. 그래서 탱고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데리고 와야 되는데요. 우리 반혼가시라고 얘기를 하죠. 안고 돌기를 하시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고 손을 들면서 언니를 안으로 당겨오는데요. 우리 언니들은 왼발이 와서 쿵 찍고 다시 만나면 발이 지켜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시 밀어서 탱고로 갔다가 quick quick slow 데려와서 방향 전환으로 해서 다시 탱고에서 도로또로 넘어가시면 돼요. 다시 연결해서요. 자, 쿵짝 탱고.
쿵, 짝, 내려오고 쿵, 짝, 다시 도롯도 또 쿵, 짝, 자, 쿵, 짝, 킥, 킥, 슬로우. 하나, 둘, 셋, 넷, 셋, 넷, 여섯, 하나, 안고 돌기에서 여섯, 하나, 둘, 쿵, 찍고. 그렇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요. 지루박에서 다시 탱고로 넘어오실 때는 안고 돌기에서 지루박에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 나면 쿵짝이라는 두 박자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정확하게 안 해주시면 또 발이 안 맞거든요. 그래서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쿵 찍고. 그렇죠. 요거를 꼭 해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쿵, 짝, 킥, 킥, 슬로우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 짝, 쿵, 짝, 쿵, 짝, 킥, 킥, 슬로우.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안고 돌기 여섯 박자를 다 하고 내려오는 박자가 다시 두 박자가 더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 내려오고 쿵짝, 다시 도롯도 또 쿵짝, 자, 쿵짝, 킥, 킥, 슬로우. 하나, 둘, 셋, 넷, 셋, 넷, 여섯, 하나. 안고 돌기에서 여섯, 하나, 둘, 쿵 찍고. 자, 내려오고 쿵짝, 다시 도롯도 또 쿵짝, 자, 쿵, 짝, 킥, 킥, 슬로우. 하나, 둘, 셋, 넷, 셋, 넷, 여섯, 하나. 안고 돌기에서 여섯, 하나, 둘, 쿵 찍고. 자, 내려오고 쿵, 짝, 다시 도롯도 또 쿵, 짝, 자, 쿵, 짝, 킥, 킥, 슬로우. 하나, 둘, 셋, 넷, 셋, 넷, 여섯, 하나. 안고 돌기에서 여섯, 하나, 둘, 쿵 찍고. 자, 내려오고 쿵, 짝, 다시 도롯도 또 쿵, 짝, 자, 쿵, 짝, 킥, 킥, 슬로우. 하나, 둘, 셋, 넷, 셋, 넷, 여섯, 하나. 안고 돌기에서 여섯, 하나, 둘, 쿵 찍고. 자, 내려오고 쿵, 짝, 다시 도롯도 또 쿵, 짝, 자, 쿵, 짝, 킥, 킥, 슬로우. 하나, 둘, 셋, 넷, 셋, 넷, 여섯, 하나. 안고 돌기에서 여섯, 하나, 둘, 쿵 찍고. 자, 내려오고 쿵, 짝, 다시 도롯도 또 쿵, 짝, 자, 쿵, 짝, 킥, 킥, 슬로우. 하나, 둘, 셋, 넷, 셋, 넷. 여섯, 하나, 감고 돌기에서 여섯, 하나, 둘, 쿵, 찍고, 자, 내려오고, 쿵, 짝, 다시 도롯도, 또, 쿵, 짝, 자, 쿵, 짝, 킥, 킥, 슬로우. 하나, 둘, 셋, 넷, 셋, 넷. 여섯, 하나, 감고 돌기에서 여섯, 하나, 둘, 쿵, 찍고. 자, 여기.